와, 내 낚시 넘습니다. 왔다. 떴다. 와, 사이즈 좋아. 자, 괜찮아, 사이즈. 오케이, 왔어. 그렇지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수봉언니 낚시TV의 수봉입니다. 자, 지금은 경주에 가고 있습니다. 경주까지는 한 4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번 출조는 우리 제자님 깐돌씨와 <laughs> 함께합니다. <laughs> 와, 바다다.
안녕.
저희가 내일 낚시여가지고 전날 미리 왔어요. 지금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우, 방이 후덥지근하네. 보일러 틀어놨나 보다. 바다가 보이는 그런 펜션이네요. 언니, 여기 침대는 거의 나 같은 사람 한 3명은 잘 수 있는 침대인데? <laughs> 와, 언니 이게 계단이 되게 애매한 계단이야.
어, 계단이 일정하지가 않아.
뭔지 알지? 진짜 자빠지면 전에 넘어진 거 생각나네.
짠.
조심히 다녀야지.
잠바 입어야겠어. 춥다.
마음이 추워?
음.
추워.
<laughs> 이리 와.
와, 이까 <laughs> 한 개도 안 무거워, 언니?
진짜?
응.
무거워 보이는데?
엄청 가벼워 보일걸? 여기가 거의 등산 계단급이야. 아유, 왜 이런 데 잡았어, 언니?
아, 선장님이 알려준 거야.
진짜. 언니 약간 그런 가방 매니까 운동선수 같아.
나 관장님이잖아.
아, 맞다. 언니 합기도 관장님이지?
음.
<laughs> 자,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숲속을 걸어요. <laughs> 붙었어. 아, 내 내셔널!
어머, 내 알지?
<laughs> 근데 이거 식당 가는 길 맞아? 이 아줌마 왜 신났대? <laughs> 아, 그런 거 하지 마, 제발.
잠바 입어.
<laughs> 근데 여기 풀냄새가 엄청 좋네요. 등산하는 것 같아, 약간 언니 느낌이. 미니멀 등산? <laughs> 나 내 집도 없어.
저런 집 사줘.
나 월세 살아. <laughs> 와, 봉구님들 지금 여기 내리막길 걸어가고 있는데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. 이렇게 내려가는 길에 약간 석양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바다도 볼 수가 있네요. 올라올 땐 대잡네. <laughs> 언니! 아씨! 신발을 바꿨더니 이제 양말이 문제네. 아, 진짜. 아니, 그리고 언니 이거 배에서 신지 마. 이거 바닥까지 이렇게 지금 구멍이 다 뚫려 있어가지고 물 다 들어오잖아. 진짜 등산하는 것 같아. 너무 좋아. 여긴 대나무 숲이야. 이 풀냄새. <laughs> 언니, 우리 해발 200m를 그냥 뚝 떨어져서 왔어. <laughs> 우리의 대삼치 낚시를 위하여. 자, 시원한 맥주.
언니 이거 봐. 내 얼굴만 해. <laughs> 자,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. 간식을 싸가지고 항으로 가볼 거예요. 자, 배에 도착을 했고요. 채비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오래간만에 대삼치 낚시라서 조금 단단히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다. 오케이, 왔다. 아, 좋습니다. 부럽지? <laughs> 와, 봉구님들, 와, 사이즈 봐요. 와, 야, 아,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좀 궁금하긴 하네요. 어우. 와, 메다 10 넘네. 와, 아, 메다 10 넘습니다. 와, 진짜 크죠? 와, 이거지. 아, 빼라. 얘는 좀 작네요, 사이즈가. 자, 이번에는 쇼짜킹. <laughs> 역시. <laughs>
오빠 잡았다고 살려주다 보지?
빠이빠이. 아, 저런 거 놔줘야지.
큰거 잡았다?
<laughs> 아, 마이크가 안 되고 있었네. 아, 바보. 일단 지금 첫 번째 잡았던 삼치는 한 1m 10이 좀 넘는 그런 삼치였고, 두 번째는 아주 고등어만한 그런 삼치가 올라왔습니다. 자, 대삼치 잡았던 메탈, 네, 크롬 메탈의 100g입니다. 앞에 어시스트 훅 하나 달았고 뒤에 treble hook 달았습니다. 요렇게 캐스팅.
지금 오프닝이 지금 싹 다 날아가가지고 다시 멘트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6시에 출항을 해가지고 한 20분 만에 첫 포인트 도착했고, 입질이 숏 바이트가 한번 났었는데 잡아내지 못하고 메탈 컬러를 좀 바꾸면서 큰 거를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제가 올린 첫 수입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죠? 지금 시간이 7시 43분인데 뭐 boiling이 따로 이렇게 뭐 보이진 않습니다. 계속 조금 깔아앉혀가지고 액션 줘가지고 잡아내고 있어요. 캐스팅. 오씨, 아직 살아있네. 와씨. 야, 이거 안 들어가네? <laughs> 아씨, 꼬리 더 잘라야 되겠어. 언니가 도망갔습니다. 아, 저를 버리고 도망갔어요. 배신자. 캐스팅. 아, 바람 많이 부네. 오늘 이게 오전반, 오후반이 있는데 오늘은 종일반으로 하루 종일 할 거예요. 점심에 잠깐 들어갔다가 밥 먹고 다시 오후 낚시 진행할 예정입니다. 기운 딸려. 아, 여기 밑에가 불편하네. 아, 힘들어. 어쩌, 왔다. 어쩌, 왔다. 아, 오케이. 오케이, 하나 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고속 릴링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네요. 아, <laughs> 발 아파. 망치. 어디 갔어? 미안! 와! <laughs> 아가미 떴다. <laughs> 뭐 뿌려드릴까요? <laughs> 에이, 잡으실 거예요. 아, 진짜요? 그런 부담감 때문에 더 안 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직 시간 많습니다. 자, 세 번째 삼치 얼굴 봤고요. 바닥에서 빠른 액션으로 고속 릴링으로 하나 물어줬습니다. 사이즈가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. 아, boiling 한번 보였으면 좋겠구만. 그럴 일이 없겠네 오늘. 아, 언니 없으니까 심심하잖아.
아, 거기 막 무섭다. 밥 물바다에 갖고.
조금 귀찮긴 해. 여기가 방앗간이야. <laughs> 삼치 방앗간. 오, 또 왔네. 오, 나이스.
덥다 더워. 아, 힘 빠져. 씨. <laughs> 힘들어. 아, 오래간만에 했더니 너무 힘드네. 아, 운동 좀 할걸. 지금 3마리 잡은 거 다 treble hook에 걸렸습니다. 어시스트 훅 말고. 뒤에서 때리고 있습니다, 지금. 오, 오빠 또 왔다. 고시? 으타. <laughs> 왕고등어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사이즈 괜찮다. 오케이. 오케이, 사이즈 괜찮다. 오케이, 한 마리 갔습니다. 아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동해낚시 이거지. 아, 힘들어 죽겠네. 우와, 씨. 아, 손맛 좋다. <laughs> 아, 힘들구만. 아, 이거지? 동해낚시 이거지. 자, 찜에서 한 10분 정도 담가놨다가 넣습니다. 들어가라. 주변에 삼치 어업배들이 좀 많네요, 오늘. 자, 저게 삼치 어업배입니다. 약간 뭐 트롤링식이죠, 트롤링. 나이스! 우리 구독자님 오셨다.
물 뿌릴 수 있다.
<laughs> 물 뿌리자, 물 뿌리자. 오, 괜찮은 사이즈인가 보네. 오, 나이스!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우리 구독자님 드디어 바닥에 물 뿌리는 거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 잡을 때 물 뿌리고 싶다고 하셨는데 <laughs> 이렇게 바닥이 피 때문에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물을 바닥에다가 뿌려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뚝배기 깨집니다. 자, 오전 낚시 끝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 11시 정도 됐는데 아, 오래간만에 대삼치 낚시하니까 굉장히 힘드네요. 오전 조과입니다. 사이즈가 큰 것도 나오고 마리수도 오전 조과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희는 간단하게 국밥 먹으러 왔습니다. 아이고, 찍었어야 되는데 밥을 다 말아버렸네. 돼지국밥 시켰습니다. <laughs> 잡은 삼치 몰빵으로 손질하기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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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짜증나. 슈크리도도 해야 되는데, 씨. 아, 근데 조금 억울하네. 어차피 내가 거기 가져갈 것도 아닌데 언니 오빠 다 줄 건데 손질 내가 해야 되나? <laughs> 아니, 도마가 뭐야 저게.
신기하게 쳐다보신다.
해보고 싶으세요?
<laughs> 언니 언제 할 거야?
아, 진짜 저 언니 진짜 어떡하면 좋지.
뭐?
상어야, 상어. 사이즈 고마?
이렇게 해서 내장을 잡아 빼!
아, 안다고요 시어머니요?
답답해 죽겠네 진짜. 가위바위보 한 판이 이런 개고생을 한다.
가위바위보 하신 거예요?
네.
조사님 너무 크게 보시는데요, 이거? 내가 영상 분량을 이렇게 만들지 몰랐어.
좀 열심히 좀 해. 아, 시간 다 돼가네. 저 언니 시간 때문에.
아니, 아줌마 이런 건 살려줘야죠. 이런 방맹이는. 이거 나여사 언니가 잡은 거예요, 봉고님들.
사람 만들어. 내가 잡은 거 아니야.
이 정도는 가져가지.
그거 내가 잡은 거야, 그거.
얘는 너무 작다.
이거 내가 안 잡았어.
언니가 잡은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이거 뭐야. 한 손으로 두 개가 잡히네. 이런 건 놔줘야 돼. 손질하기 귀찮은데. <laughs> 방격. 자, 삼치 손질을 끝내고 다시 출항합니다. 아, 돼지게 손질했네. 오후에도 혹시 삼치를 잡으면 또 내기를 한번 해야 되겠어요. 이거 안 되겠어요. 배가 아파서 안 되겠어요. 꼭 우리 언니 손질 시켜야 되겠어요. <laughs> 캐스팅. 헤헤, 하나 잡아봅시다. 캐스팅.
주정뱅이 마냥 여기 뾰루지가 났어.
언니? 가지가지 오만 가지 하네.
가지가 언니가 뾰루지가 나면 아프겠다 이래야지.
벼르지 따위로 뭐 아파. 아프기는. 나 정도 자빠지는 정도는 돼야지 아프지.
오, 뭐 왔다. 아, 죄송해.
<laughs> 보고
<laughs> 너 봤지?
보고 맛이다.
눈에 불을 켜고 그냥. 보거나 따라하라.
아, 언니, 나 이렇게 힘줄 때 말 시키지 마. 힘 빠져 죽겠어. 내가 진짜 이를 악물고 지금 액션을 주는데. 아, 나 옆에 아줌마 시끄러워 죽겠네. 아, 나. 캐스팅. 봉근데 이게 삼치 낚시는 이렇게 대충대충 액션도 대충대충 요래야 잘 옵니다.
그럼 대충 하는 거죠.
네, 너무 전문적이게 하면 안 와요.
필요 없어? 아까 보고 오는 거 봤지?
캐스팅.
어우, 바람의 딸이야?
아우, 입 좀 막아 진짜. 이 호흡이 안 되잖아 지금 언니 때문에. 호흡이.
애기 나냐? 뭐 호흡까지 하게?
이게 장르가 바뀐다고 해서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니네. 나오는 고기만 달라지고 사람은 그대로네.
애기 나냐고 뭐 호흡까지.
캐스팅.
야, 아까 있잖아, 언니. 회초리 때리듯이. 회초리를 이렇게 때리면 안 아프잖아. 근데 얘가 이렇게 때리면 아프잖아. <laughs> 어? 이렇게. 이 로드 힘세를 이렇게 이용하라는 거야. 이렇게 하지 말고.
아, 이렇게? 이렇게 말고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?
로드 힘세를 이렇게. 이게 아니라, 뭔 말인지 알겠지? 생각했어? 좀 전에 그거? 이거? 아, 진짜 보면 나 진짜 이 아줌마랑 낚시 못하겠네.
아, 나 힘들어.
아까 부시리방 popping 이렇게 액션 주는데도 받아 먹었단 말이야. 그게 1m 10이었어. 이 액션이었다고. 이 액션에 받아 먹었어. 오케이, 왔어. 그렇지. 오케이, 왔어. 그렇지.
나이스.
사이즈 좋아. 야, 지금 좀 전에 얘기했는데. 와, 이거 받아 먹네.
오, 큰데.
와, 씨. 사이즈 좋아. 야, 씨, 힘쓰는 거 봐.
광어 아니야?
삼치 같아. 와, 사이즈 좋다, 이거. 메다급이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좀 이따 해야겠네. 광어.
야, 봉골님들 사이즈 좋습니다.
그래도
예? 야, 안 되겠다. 배 꽂아야겠다. 힘 딸린다. 아, 쇼크에 너무 나온다. 어이.
크다.
아, 옆구탱이 걸렸네. 아이씨.
오, 고자라.
보고. 아, 왠지. 아, 옆구탱이 걸렸네. 아, 옆구탱이 걸렸어. 겁나 큰 줄 알았어. 아, 무게감은 그랬어요. 가로로 와가지고. 어시스트 꼬리에 걸리고 트랩으로 등에 걸렸네. 아, 어떻게 이 메탈도 먹었네. 처음 써먹는 건데. 제가 약간 파란색 좋아하고 이 메탈 중에 이렇게 점 박힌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먹혔네. 캐스팅. 진짜 메달급인 줄 알았어. 참 이게 등이나 막 배나 꼬리나 이런 데에 걸려서 올라오는 거면 확실히 이게 메탈이 먹히는 건지는 모르겠어. 얻어 걸린 거니까.
이렇게 안 먹지?
커피 마시러 갔나 보지. 밥 먹고. <laughs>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. <laughs> 아까 내가 얼마나 심심했는지 알아? 언니 혼자서? 배신자같이 가가지고.
네.
오, 좀 나아졌다 언니.
아까도 그랬어.
아, 그래? 새만금 방조제로 나랑 캐스팅 연습하러 갈래?
바쁘다.
<laughs> 캐스팅.
5, 4, 3, 2, 1.
오, 떴다. 오케이, 왔어. 오, 떴다. 오케이, 왔어.
바닥 아니었지?
아니야. 어? 응. 오케이. 오케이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왔다 보. 자, 이번에 완전 바닥은 아니었어요. 으따, 손맛 좋다. 으따, 무겁다. 좋다. 힘 빠졌나 보다. 오케이, 사이즈 좋다.
오, 사이즈 좋다. 나이스.
오케이. 자, 괜찮은 사이즈 삼치 하나 나왔습니다. 오늘 이 정도가 그냥 조금 평균적인 사이즈 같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큰 것도 나오기 때문에 작은 고시도 나오고 메다급 넘는 것도 나오고 이 정도도 나옵니다. 나이스. 아, 평균은 아니겠구나. 조금 더 뒤에 사람 있어요. 자, 들어가라. 오, 나이스! 그렇지. 오, 사이즈 괜찮다. <laughs> 언니 맞다. <laughs> 여러분, 제 제자입니다. <laughs>
사이즈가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.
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은데, 언니?
그니까 말이야.
즐겨, 즐겨. <laughs> 동해 삼치 다 잡아가겠네, 우리 언니가. 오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오케이, good size. Nice. 내려가, 빨리. 선장님 지금 기다리시잖아. 오, 힘센 것 봐, 이 언니. 저거 막 그냥 막 드는 거 봐. 언니 힘들어?
개 힘들어.
<laughs> 그래도 오후에 개시했네.
Oh yeah.
<laughs> 사이즈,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컸지?
아,
아, 축하해. 오후에도 막 피딩이나 boiling이 보여가지고 쉽게 낚시를 해서 잡아낼 수는 없지만 삼치 낚시는 꽝 치는 날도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좋아도 만족스럽습니다. 그렇게 했는데 먹었어?
몰라 어떻게 했나.
근데 이것도 액션이야.
나이스! 왔다리! 제대로 걸렸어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좀만 힘내, 좀만. 좀만, 좀만. 로드 들어, 오빠. 아니, 힘이 빠져서 그럴 수 있어. 들어, 들어, 오빠. 놓치면 안 된다, 이거. 껴, 껴, 배에 껴. 오, 방어가 왔네, 방어. 얼방어네, 얼방어. 손 맞춰 갖고 왔어. 오케이.
오, 나이스.
오케이.
오, 나이스.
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야, 힘주는 거 봐, 이.
방어. 이겨라.
아, 당연히 이기지. 내가 4치면 지는데 3치라서 이겨. 좋다. 이야, 좋아.
방어라고 조심스럽게 전지해본다.
아, 부정타 말하지 마.
방어네 치고 나가는 거.
삼치 아닌 것 같아. 에이, 아, 힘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. 그래도 내가 너보단 힘이 있지. 이야.
나이스. 오, 무서워.
아, 힘들어. 방어가 올라와 버렸네. 아, 부실이 아니길 다행이다. 아, 네. 구급차 좀 불러줘.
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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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자, 방어 하나 나왔습니다. 어우, 지금 심해가지고 피가 막 쏟아지네, 쏟아져. <laughs> 자, 아, 사이즈 괜찮네요. 아, 아니라고 믿고 싶었는데, 아, 올라오면서 털털털 털어요. 어쨌든간 뭐 방어도 반가운 얼굴이긴 하지만 오늘의 대상 어종은 삼치이기 때문에 어쨌든간 잡읍니다, 잡어. 자, 갑시다. 힘들어도 어떻게 뭐 뜨문뜨문 안 나오진 않고 나오니까 그래도 오후 낚시도 할만하네요. 지금 오전 오후 지금 현재 조각까지만 해도 망쿨입니다, 망쿨. 얼음 살짝 넣어서 <laughs> 망쿨. 어, 왔어, 왔어. 와, 언니 올 것 같더니. <laughs> 회수해줘야지 또. 라인 크로스 되면은 싸대기 한 대 맞을래. <laughs> 삼치 아니야? 아이, 방어네. 방어 같다. <laughs> 오, 나이스. 언니 이쪽으로 조금씩 오면서. 응, 천천히. 한 번에 가지 말고 천천히. 에이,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. 두 손은 아니잖아.
야, 배꼽 빵꾸 나갔어.
오, 사이즈 괜찮은데? 아이, 에이, 걸은 고기는 잡아야지. <laughs>
너라도. 뭐 왔다.
뭐 왔어? 오, 왔어, 왔어. <laughs> 언니 즐거울 때 내는 소리 나왔다.
이거는 삼치다.
야호! 삼치 맞아?
야, 너 어디 걸렸어?
<laughs>
벨트가 부러졌네.
이거 요새 유행하는 건가 보죠? <laughs> 삼치, 삼치!
삼치, 삼치.
갸프 떠야 될 것 같아요. Good, good, nice. <laughs> 아, 오후에는 그래도 사이즈 제법 괜찮은 거 잡는구만. 역시 언니 옆엔 내가 있어야 돼. <laughs> 이게 농어 캐스팅 액션이야, 이게. 나이스! 오! 아씨! 와, 씨. 빠졌어, 빠졌어, 씨.
내가 세 마리.
아씨. 빠졌어. 야, 씨. 어, 갔었어! 갔었어! 야, 씨. 어, 씨. 어, 농캐 액션 먹혔어, 씨. <laughs> 어, 재밌어.
더블 히트.
아하! 좋다. 마지막에 걸었습니다, 뭔가님들. 오빠 거 방어. 아이씨, 방어네. 알방어.
손으로 말고 손으로 잡아.
씨. 어, 떴다. <laughs> 아, 웃겨 죽겠네. 아, 이거 액션 잘 묻어먹네, 언니. 너 삼치 와라, 삼치. 왔다, 보. 오, 사이즈 좋아. 삼치 또 나왔네요, 동생들.
자, 됐습니다.
오, 좋아합니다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아, 아줌마 50.
허리 아파!
아줌마.
했는데 5.5로.
아줌마.
이렇게 파스를 많이 붙이고 지금 파스를 또 붙여달래요. 그냥 여기 한 바퀴 둘러 이거를. <laughs>